안녕하십니까. 백발백중 윤관옥입니다. 진행자 윤관옥입니다. 무술년 새해 명사초청 대담을 마련했습니다. 그 첫 순서로 삼백만 인천광역시민의 소소한 삶에 영향을 미치는 인천시정을 이끌고 있는 유정복 인천광역시장 모셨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윤 국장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이천십팔 년 새해가 활짝 밝았습니다.
네.
아, 더불어서 인천일보 티비가 개국을 했어요. 그래서 개국 기념 특집으로 명사초청 신년 대담 프로그램을 진행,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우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들께 새해 인사 겸 또 시정 소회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인천일보 티비가 개국을 했는데 지난번에 개국 인사를 드렸습니다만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출연을 해서 인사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인천일보 티비 개국을 삼백만 시민과 함께 축하드리면서 우리 시민들에게 유용한 정보와 또 많은, 아, 새로운 발전을 위한 희망을 전달해 주시기를 기대를 합니다. 아, 이제 새해를 맞이했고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를 한번 회고해 볼 때 정말 지난해는 우리 인천시가 그동안에 갖고 있던 많은 현안이 풀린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어, 재정 건전화라든가 각종 현안이 풀린 그 한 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성과 보람을 느끼고, 또 이렇게 되기까지는 우리 일만 오천여 공직자들의 헌신적인 노고가 있었고 또 삼백만 시민들께서 이해와 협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를 통해서 모든 공직자와 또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유정복 호 인천광역시 공무원들이 숨가쁘게 뛰어왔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일일이 열거할 수는 없겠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거 몇 가지를 차근차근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네, 우리 인천이 지난 삼 년 동안에 사실 엄청난 변화, 뭐 어떤 분들은 기적이라고 표현도 합니다만 그 변화를 이룩한 건 사실입니다. 아, 그런 변화는 바로 그 이전에 우리가 갖고 있던 문제점을 풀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우리 인천시가 그동안 부채도시 오명에 있었던 그 부분을 해소를 하고, 그래서 이제 건전, 어, 도시가 되었다는 부분 하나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안고 있는 현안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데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된 게 아니라 진짜 한 삼 년 동안에 에, 피땀 흘린 노력이 결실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어, 우리 칠 호선 청라 연장을 위해서 우리 공무원들이 중앙부처를 백칠십 번을 방문했던 이런 기록들, 이런 모든 아, 삼 년간의 노력의 결실이 바로 어, 지난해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씨를 뿌리고 가꾸었던 열매를 마-, 맺은 것이 지난 이천십칠 년이 아니었는가 생각돼서, 어, 대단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올해는 또 고등학생들에 대한 무상급식도 우리 인천 지역에서 대대적으로 시행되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재정건전화의 결실이 가져온 부분이 바로, 어, 우리 복지의, 에, 증진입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윤 국장님 말씀하신 대로 어린이집부터 고등학교까지 전 과정을 무상급식하는 우리나라 첫 번째 도시가 되고, 또 출산 축하금도 백만 원을, 아, 지급을 하고, 이런 그 대표적인 복지도시로의 전환점이 온 것이죠.
자, 그렇다면 말씀을 이어서요. 이천십팔 년 새해 올해 우리 인천광역시가 역점적으로 추진하실 포부, 계획, 사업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금년도는 이제 세 가지 목표를 정한 겁니다.
그중에서 핵심적인 것만 좀 설명해 주시죠. 예.
바로 이 재정건전화의 결실을 아, 시민 행복으로 돌려드린다 하는 의미에서 지금 말씀드린 아, 그 각종 복지정책. 이 복지정책은 지난해보다도 우리가 복지예산이 약 오천억 정도 늘어났으니까 뭐 비단 어린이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여성과 장애인과 노인, 청년 이런 각계각층의 복지를 증진시키는 정책들을 충분히 담아서 이제 새로운 복지도시로 공간복지가 이루어지는 정책적 전환을 가져오게 된 것이 이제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도심 부흥에 우리 시정의 모든 총력 질주하겠다 하는 것을 이제 목표로 정했습니다.
네, 역량을 쏟겠다.
아, 그렇습니다.
원도심에요. 네.
예, 원도심 부흥을 통해서 지역이 균형적인 발전을 이루어야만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우리가 미래의 성장 기반을 더 확실하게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인천발 케이티엑스든 지티엑스든 국립박물관 해, 국립해양박물관이나 뭐 문자박물관과 같은 각종 대규모 인프라, 여기에 미래의 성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집중적인 투입을 통해서 어, 미래의 그 안정적인 경쟁력을 높여나가겠다, 이런 세 가지 목표를 정해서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현재까지는 우리 그 지난해까지 이룩한 성과를 바탕으로 자신감을 갖고 우리 모든 공직자들이 새로운 그 목표를 향해서 또 출발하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우리 인천 시민의 실질적으로 칠십육 퍼센트가 지금 원도심에서 거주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주거 환경은 매우 열악하다라는 지적들, 또 불만들 많은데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실질적인 구체적인 정책, 방향 어떻게 잡으셨는지요?
시에서는 이 원도심 정책의 일환으로 어, 우선 특별회계를 설치해서 금년도에 이천억을 마련하고 앞으로 오 년간 일조 원을 선제적으로 투입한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어, 이런 대규모 개발 사업 말고 우리 원도심이 갖고 있는 생활 환경부터 시작해서 우리, 어, 살아가면서 편리한 공간으로서, 어, 자리 잡도록 하는 겁니다.
네. 네.
크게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있겠죠. 경인고속도로 일반화를 통해서 이제 그동안 꽉 막혔던 원도심이 사통팔달의 새로운 아, 원도심으로 부활을 하는 것은 이제 아주 큰 정책이죠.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대형 프로젝트가 되겠고요. 이 잔잔한 작은 공간에 원도심 부흥 정책이 가미되면서, 어, 우리 인천이 예, 금년도가 원도심 부흥의 하여튼 새로운 역사를 쓴 원년을 만들겠다 하는 것이 시의 기본적인 정책 방향입니다.
시장님, 요즘 우리 인천시 공직사회에서는요, 이 서인부대다 이런 말이 회자가 되고 있어요.
네네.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요.
들어보신 게 아니라 제가 쓴 <laughs> 용어입니다.
아, 시장님께서 오히려 만든 신조어신가요?
처음에 신년에, 아, 사실 서인부대라고 하는 것은 뭐 어딘 군부대도 아니고요.
네. 서인부대가 무슨 말입니까? 네.
이것은 아, 서울, 인천, 부산, 대구 순서를 그 앞머리를 따서 서인부대입니다. 이렇게 하게 된 이유는 이제 드디어 사조 이상 차이 났던 부산을 따라잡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부산이 지알디피 지역 총생산이 팔십일조 이천억이고 우리가 드디어 팔십조 구천억으로 이제 불과 아, 몇천억 차이가 안 나는, 즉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이르게 됐고, 지방세 수입은 사조가 넘는 부산, 삼조가 안 되는 인천이었습니다.
격차가 거의 없어졌군요. 네.
사조 오백, 이조 구천구백이었던 것이 금년도에는 천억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삼억 구천이백 대 삼억, 아, 삼조, 어, 구천이백 대 삼조 팔천삼백이니까 이제는 거의 따라붙은 것이죠. 그것은 경제 성장률에서도 우리가 부산의 두 배 이상 앞서 있고 고용률과 실업률 모든 부분에서 부산을 제낀 상황이 돼서 금년도 이 추세는 바로 경제 규모 면에서 부산을 추월하기 때문에 이제는 인천이, 그렇습니다.
서울 다음으로 인천이다. 예.
서울, 인천, 부산, 대구라고 하는 서인부대, 서울, 인천, 부산, 대구 시대를 금년도에는 열어간다.
그 다음에 부산, 대구다. 네. 아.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 그런 의미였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부산이나 부산 시민들을 깔보거나 얕보거나 이런 건 아닌데, 우리 인천이, 예, 수치, 그리고 또 인천 시민들이 그만큼 자긍심을 갖고, 어, 앞선 국제도시 인천을 만들자라는 부분에 대한 자긍심을 심어주자라는 그런 취지의 어떤 아이디어였군요.
아, 객관적으로 나타난 통계 수치를 갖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아, 조금 전 설명은 있었습니다만 시장님께서 지난 삼 년 반 동안 재임하시면서 인천광역시가 그동안 떠안고 있었던 엄청난, 어, 부피의 부채를 감축을 하시는데 총력을 기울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는 삼조 칠천억 원의 인천시 부채를, 예, 감축을 시켰는데, 예, 거기에 박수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 같은 경우엔 이, 어, 인천시나 인천시 공무원들은 단체장으로서 또 인천시 공무원들은 당연히 부채 감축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게 마땅한 의무이자 도리이기도 하고, 또 지금 현재의 부채 감축 그 페이스는, 어, 새로운 재정 투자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껴서 지출해야 될 부분들을 세출을 아껴서 결과적으로는 부채 감축을 한 거 아니냐라고 다소 평가절하하는 그런 평가들을 내놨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또 어, 유 시장님이 소속돼 있는 자유한국당 인천시당에서는 강력하게 이제 반대하는 반박 논평을 내고 서로 설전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 오히려 그 중간에 중심에 있는 어, 뭐 주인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시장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그런 현상에 대해서.
근데 뭐 한편으로 보면 행복한 고민이라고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과거에는 빚이 늘어만 갔지 않습니까? 누가 빚을 늘렸는지 늘렸냐, 왜 이렇게 늘어났느냐 논쟁이 있었는데 빚을 크게 줄여놓고 나니까 이제는 왜 어떻게 줄었느냐 하는 걸 갖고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인천이 얼마나 좋아졌, 좋아졌다는 것을 반증하는 얘기가 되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난 제가 시장 취임하기 십여 년 전까지 시본청 부채가 줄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적은 금액도 아니고 삼조 칠천억의 사실상 부채를 줄였다는 것은 사실 엄청나다는 것을 누구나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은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박수치고 또 우리 시민들이 긍지를 가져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이죠. 여기에 이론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통계 하나도 수치에 거짓이 없기 때문에요. 그런데 일부에서 이것을 심지어는 통계를 왜곡하거나 사실과 다르게 표현해가면서 마치 이, 이렇게 이룩한, 아, 부채 감축을 갖다가 뭐 이렇게 폄훼하는 것은 아, 유감스러운 일이죠.
가공의 수치 아니냐?
이렇게 하기까지 사실은 정부로부터 국고 보조금을 삼조를 더 받고 그 전 사 년보다요. 또 보통 교부금, 보통 교부세로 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 보통 교부금을, 어, 무려 일조 팔천칠백억을 받아서, 어, 그전 사 년보다 일조 원을 더 받았습니다. 이 돈은 어디에 써도 괜찮은 돈입니다. 일반 재원입니다. 그런 엄청난 재원 확보를 했습니다. 근데 심지어 어떤 분은 뭐 오백억밖에 더 안 받았다. 일조를 더 받았는데요. 이게 사실을 왜곡하면서까지 이 부채 감축의 성과를 조금 더, 어, 흠집을 잡으려는 것은 그거는 우리 시민들에 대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분명한 사실은 아, 부채가 엄청나게 줄었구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논쟁을 하게 됐기 때문에 행복한 고민이라고까지 제가 얘기를 한 겁니다.
네, <laughs> 행복한 고민이다. 굉장히 여유로운 말씀이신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에 대해서 쉽게 판단을 하고 평가절하한다라는 것은 인천 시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다.
네. 도리가 아니고 또, 예.
즉 정치적인 공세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정치 공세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시민이 잘 되고 우리 인천시가 행복해지고 희망을 갖는다는 것, 즉 그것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지역을 사랑한다는 분들은 진정으로 지역을 사랑해야지 지역이 잘못되기를 바란다는 말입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도리가 아니죠.
수도권 매립지 문제도 있습니다.
예.
아, 유 시장께서 취임하시고 나서 환경부, 인천광역시, 경기도 서울시에서 사자 합의를 보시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 중에 여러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수도권 매립지의 인천시 이관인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일부 의견들은 어, 인천시와는 상당히 다른 그런 온도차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진정으로 인천시를 생각하고 시민의 이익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인천시가 사자협의체를 통해서 결정된 것이 다 이행되는 것이 맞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수도권 매립지는 대체 매립지를 조성하는 동안에 한해서 삼 다시 일공구라는 한정된 매립을 사용을 하고, 매립지를 사용하고, 대신에 수도권 매립지 전체를 인천에 이양하고 매립지 관리공사를 인천에 이관하도록 한 겁니다. 그 외에도 쓰레기 반입 수수료에 가산금을 붙여서 인천시에 넘기도록 한 것이 이제 다 모든 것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매립지가 인천으로 와야 되는 이유는요, 소위 그 지분을 갖고 있지 못한 겁니다. 면허 소유권이 없었던 것이죠.
네.
서울시가 칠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고 환경부가 이십구 퍼센트를 갖고 있었던 겁니다. 이걸 전체 인천시에 넘겨라. 이거는 엄청난 결정이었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인천으로서는 성과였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백만 평이 인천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리공사가, 아, 이관되는 건데 이것을 반대하는 것은 정말 인천을 생각한다면, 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반대하는 부분들에 대한 그 반박 논리를 전달하셨나요, 혹시?
그걸 제가, 그럼요. 이제 이겁니다.
네.
반대하는 분들이 뭐냐면은 매립지 관리공사가 적자 운영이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나 지금 현재 에스엘 공사가 적자다.
예, 적자다 그런 얘기인데, 예, 적자를 왜 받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걸 만약에 인천시에서 지방공사화하면서 떠안게 된다라면, 예, 우리가 왜 적자를 떠, 떠안느냐, 이런 논리다.
그거는, 그거는 명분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재작년부터 이미 매립지 관리공사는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매립지 관리공사가 갖고 있는 자산이 오천억이 넘습니다. 갖고 있는 토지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넘어와야 우리 인천이 거기에 세계적인 테마파크를 질 수 있는 것이고, 또 이제 흑자로 돌아선 매립지 관리공사를 통해서 적정 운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매립지도 이제 인천시로 넘어오고 공사도 인천으로 넘어와야 매립지, 정, 매립지 정책을 우리가 인천이 주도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어, 반대할 명분을 찾기를 적자 재정이라고 그랬는데 적자 재정도 해소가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반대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네.
당연히 공사를 인천시에 이관받아서 우리가 그 공사 운영을 통해 갖고 흑자도 보고 또 막대한 오천억이 넘는 자산도 인천으로 넘어오고 매립지 정책도 주도하고, 아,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제 그분들의 입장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기회가 된다라면 한번 음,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한 가지만 더 여쭙겠는데, 에, 그 보는 시각에 따라서 약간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인천광역시가 인구가 삼백만 명이 이미 돌파를 했고 또 열 개 군구가 있고요. 지역도 넓고 특광역시 가운데 면적도 가장 넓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무행정 서비스에 대해서는 관할 중부지방국세청이 수원에 있는 관계로 여러 가지 불편함을 호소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반면 어, 그 지방국세청이 신설이 인천이 된다라면 기업에 굉장히 부담만 줄 것이다, 이런 부담감을 우리 우려하는 기업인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 가지 이론들은 있습니다만 인천지방국세청 신설 필요성에 대해서는 국세청에서 이미 내부적으로 검토를 했고 기재부에 올렸던 사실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인천지방국세청 신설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저는 인천의 경제 규모가 급속히 증가되고 있고 정말 경제적으로 제이의 도시를 이제 향해서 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인천뿐만 아니라 주변 부천, 김포, 시흥 뭐 이렇게 볼 때 이 경제권 규모가 오백만 명에 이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중부지방국세청, 즉 경기도, 저 강원도까지 그렇게 관할되어 있는 아, 국세행정 부분이 인천이 어, 독립된 하나의 어, 국세행정 체제가 갖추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일부 기업인들께서 어, 국세청이 생기면은 그에 따른 각종 뭐 또 혹시나 부담되는 일이 있을까, 아, 그런 부분은 아, 사실상 국민에게, 기업에게 부담을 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국세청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네, 세부 감찰이랄지, 예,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예.
합리적으로 기업이 더 커나갈 수 있도록 하고 시민생활이 편리해질 수 있도록 하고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아, 행정을 해나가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우리 인천지방국세청 설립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아, 삼백만 시민 그리고 어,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답게 이런 아, 시민들 편의와 관련되고 또 지역 발전에 하나의 효율성을 가져올 수 있는 부분들은 정상적으로 유치되고 설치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이번엔 좀 개인적인 부분들 한번 여쭤보죠.
네.
뭐 개인적일 수도 있고 공적일 수도 있습니다만 며칠 전 열린 자유한국당 인천시당 신년 인사회에 참석하셨죠?
네, 네.
네, 제가 행사 영상을 좀 확인을 꼼꼼히 했거든요.
네.
봤더니 거기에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 또 민경욱 인천시당 위원장 등등이 참석을 하셨고 김성태 원내대표도 참석을 하셨는데 주요 참석자들의 일관된 말씀이 뭐였냐면 어, 다가온 육 일삼 지방선거 때 인천은 자유한국당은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유정복 현 시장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반드시 승리를 쟁취해야 된다라는 게 요지였어요.
네. 네. 네.
그 말은 결국 자유한국당은 경선 없이 사실상 유정복 현 시장을 차기 인천시장 후보로 옹립을 하겠다라는 것들이 당내에 광범위하게 공감대가 형성이 됐거나 아니 잠정 확정이 됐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쭙고자 하는 건 차기 시장 선거에 출마하시냐 여부보다는 언제 공직을 사퇴하시고 선거운동에 돌입하실 건가? 너무 직설적인가요?
<laughs> 그 얘기가 그 얘기 같은데요. <laughs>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정치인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삼백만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시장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른 어떤 생각보다도 우리가 안고 있는 현안 문제를 풀고 인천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시장으로서의 역할에 백 퍼센트 충실해야 된다고 보는 것이 저희 일관된 입장이고 또 그렇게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 선거와 관련해서는 지금 뭐 시기적으로 공천이 논의되는 시기도 아니고 더군다나 선거 시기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지금 드릴 시기는 아니다. 저는 시, 아, 시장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하고 또, 어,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판단하고 결정하고 또 얘기해야 될 시점이 있다면은 또 그때 가서 저는 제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잘 안 넘어오시군요. 이 교과, <laughs> 교과서적인 답변만 해주셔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음, 송구스럽긴 하지만 쓴소리랄까요?
예.
예, 예, 좀, 음, 결례를 무릅쓰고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예.
재임하시면서 워낙 소탈하시지만 또 꼼꼼하고 신중한 그 성격, 스타일, 업무 스타일이랄까요? 그 특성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지 않은 공무원 사회에서는 아, 우리 시장님이 뭔가 정책 판단에 대해서 빨리 결정을 안 해준다.
예.
그리고 너무 시간을 끌면서 그, 뭐라고 해야 되죠? 그 결단이라기보다는 실무자들이 최대한 알아서 처리를 하기를 바라는 것 같다. 뭐 이런 일종의 어떤 업무적인 어떤 불만, 어, 컴플레인, 뭐 이런 부분들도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게 이제 물론 주관적이긴 하겠습니다만, 그래서 제가 여쭙고자 하는 건 지난, 음, 시장 취임하시고 나서 삼 년 반 동안 활동하시면서 물론 열심히 뛰시고 또 총명을 발휘하셨습니다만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나의 부족함 또는 내가 아, 이건 실수했구나, 실책이었구나, 미스였구나, 혹시 그런 부분은 느끼시는 부분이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예. 아, 물론 제가 뭐 그렇게 아주 유능하고 또 뭐 전지전능한 사람도 아니고 또 부족한 점이 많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하다 보면은 아, 이거는 좀 이렇게 하지 않았어야 됐었을 텐데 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건 어, 누구나 그렇겠습니다만 저는 특히 이제 인천시장이 되어서 처음에 왔을 때 제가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고 오랫동안 살았던 지역이지만 또 한동안 딴 데서 어, 정치 활동을 하고 공직생활을 하다 보니까 일단 현재 인천시 상황에 대한 이해를 하는데 다소 시간이 걸렸던 것도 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기에 상황 판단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 그리고 일부 그 정책이라든가 아, 또 우리가 시정 운영에 있어서는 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맞지 않겠다 하는 그런, 어, 제가 시행착오를 어, 겪은 적도 있다는 것도 저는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떤 경우에도 사심을 발동해서 그런 적은 없고요. 제가 부족해서 그런 부분이었다고 생각하고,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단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확고한 목표를 갖고 분명하게 해줬기 때문에 오늘의 결실이 있었습니다. 재정 건전화를 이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 이 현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꼭 이렇게 해야 된다. 또 인천의 가치의 창조를 위해서는 아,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는 목표를 정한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이렇게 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줬습니다. 대신에 그렇게 하는 과정에 시장이 이 방식으로만 해라, 저 방식으로 하라 하는 것은 독선입니다. 분명한 목표를 이루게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갖고 수 있는 모든 지혜, 역량을 총동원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우리 직원들한테 어, 모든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이 있었고, 이제는 훈련이 잘 됐습니다. 아, 시장이 이렇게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또 방향까지 제시하고 또 우리가 열심히 하니까 되는구나 하는 이제 체험을 한 겁니다. 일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아, 저도 어, 뭐 시행착오도 있을 수 있었고 또 더 좋은 방안이 있을 수도 있었던 점에 대해서는 저도 분명히 인지를 하고, 앞으로는 이런 부분이 이제 거의 다 시정에 대한 이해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무원들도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아, 힘을 모아서 문제를 하나하나 잘 풀어나갈 수 있는 이런 이제 시스템이 구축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끝으로 우리 인천 시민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올 새해를 맞아서 꼭 당부해 드리고 싶은 그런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정말 이천십팔 년 우리 시민들은 희망을 갖게 되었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안고 있는 많은 현안들, 아, 부채도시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서 재정건전화를 이룩했고, 또 각종 현안이 풀렸고, 인천의 미래 가치를 만들어가기 위한 다양한 사업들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이제는 이 토대 위에서 우리 인천시는 정말 더 큰 도약을 향해서 가야 될 시점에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인천 시민이라고 하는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어, 더 큰 인천을 만들어가고, 어, 있는 우리 인천시에 대해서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나도 인천 시민으로서 더 인천시 발전에 참여해야 되겠다는 이런, 아, 생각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인천은 틀림없이 경제적으로는 제이의 도시지만 행복 체감지수는 아, 제일의 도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아, 이해와 협조가 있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바쁘신 중에도 어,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올해 인천시정이 더욱 발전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명사초청 신년 대담으로 꾸며본 백발백중 윤관옥입니다. 첫 손님, 지금까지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